안녕하십니까. 요즘 친환경 일회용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이것에 대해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최저임금도 오르고 또 친환경적인 일회용 제품을 사용하면 인건비, 재료비 상승 등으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친환경적인 제품이 어떤 것인지, 어디서 사야 할지, 또 어떤 것을 사야 할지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하는 데는 단 5분, 썩는 데 걸리는 기간은 500년이라고 합니다. 어떤 자료에서 본 것 같은데 매년 바다에서 건져 올리는 플라스틱 쓰레기 양이 약 800만 톤에 이른다고 합니다. 미국의 외식용 일회용품 시장 규모를 보면 2016년에 186억 달러, 2021년에는 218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연평균 약 3.1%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제품 중 특히 플라스틱 빨대는 크기가 작고 뾰족해 해양동물이 삼키거나 동물의 몸에 박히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 몇 년 전 바다거북이 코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제거하는 영상이 화제가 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경종을 울려주는 영상이었죠. 최근 들어 스타벅스, 월트 디즈니, 아메리칸 에어라인, 하얏트 등 다수의 기업들이 플라스틱 빨대를 포함한 일회용 플라스틱 용품 사용을 점진적으로 중단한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는 매장에서 제공되는 아이스 음료용 뚜껑을 플라스틱 빨대가 필요없는 새로운 뚜껑으로 전환해 사용하고 있고 전 세계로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월트 디즈니는 최근 전 세계에 위치한 모든 디즈니 테마파크에서 2019년 중반부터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와 휴지개의 사용을 중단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각 주정부들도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규제하는 법을 제정했거나 추진 중입니다. 캘리포니아의 말리부, 롱비치, 샌디에고 등이 이미 일회용 빨대 규제를 시행하고 있거나 2019년부터 시행하며 플라스틱 빨대뿐만 아니라 플라스틱 일회용 제품까지 확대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품의 대안으로 제시되는 종이 용기는 기존 플라스틱 제품에 비해 견고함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으며 제작 시 사용되는 접착제의 안정성 등에 대한 문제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모습이나 내구성은 기존의 일회용 식기와 같으면서도 식물로부터 추출한 성분을 이용한 친환경 소재 제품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자연에 분해되어 거름으로 사용될 수 있고 재생 가능한 환경 친화적인 제품들입니다. 친환경 일회용 제품들을 보면 Sugarcane bagasse라는 사탕수수 전분으로 만든 제품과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PLA 제품, PLA를 특수 처리한 CPLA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사탕수수 전분으로 만든 제품은 사용 온도가 약 섭씨 100도에서 123도이며 썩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PLA, 폴리락트산이라는 이 제품은 폐기되면 물과 탄산가스로 완전 분해되는 바이오 플라스틱이며 차가운 음료수에 적합하고 사용 권장 온도는 섭씨 0도에서 50도입니다. 그리고 CPLA라는 제품은 사용 가능 온도가 섭씨 마이너스 5도에서 플러스 80도로 빨대, 스푼, 포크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PLA, CPLA 제품은 전문적으로 분해할 수 있는 전문 매립장이 있어야 하지만 아직 많지 않아 많은 매립장 설립이 각 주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은 플라스틱처럼 썩는데 500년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1, 2년 후에는 자연 분해가 되기 때문에 친환경인 제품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친환경적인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 좀 해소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며 친환경적인 일회용 제품만을 고집하는 업체가 여기 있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LA 근방에 있는 Walvis Eco에서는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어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친환경적인 성분, 즉 사탕수수 전분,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친환경적인 일회용 제품만을 취급하는 회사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